안녕하세요. 주지은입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일상이 불편해진 요즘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이 힘드시죠? 매출이 급격히 감소하기도 하고 혹은 문을 닫기도 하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힘드시죠? 급여가 동결되고 삭감되고 혹은 일자리를 잃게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어떤 준비하고 계신가요? 저는 암웨이 사업으로 저희 미래의 경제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매일 세계 최고의 제품이 저희 집에 배달이 되어 오고 그 제품을 사용하면서 수입을 만들고 증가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마트 가기가 꺼려지고 외출이 어려워진 이 시기에 여러분 생필품 구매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전년 대비 온라인 쇼핑이 급증하고 쇼핑의 내용이 특정 제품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제품으로 확대되면서 생필품의 수요도 많이 증가했다고 하죠. 소유를 넘어 경험을 중시하는 소비층이 등장하고 소유 자체의 의미보다 경험이 더 중시되고 그래서 내가 필요로 하는 제품과 서비스가 내가 원하는 시간이나 상황에 맞춰 사용하고 경험하는 것을 추구하는 시대로 바뀌어가고 있죠. 코로나까지 등장하면서 그 변화 속도가 너무 빨라지고 있다고 많이들 말씀하시잖아요. 이렇게 빨라지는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서 책도 보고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정보도 수집하고 그래야 된다고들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저는 책도 보고 매체를 통해서 정보를 얻고 그리고 다양한 신종 용어들을 저희가 해석해 나가면서 제가 다시 한번 느끼는 건, 아, 암웨이는 시대를 앞서가는 사업이구나 라는 걸 되게 많이 느낍니다. 최근에는 구독경제라고 해서 산 만큼 대가를 지불하는 것보다 사용한 만큼 대가를 지불하고 싶어하는 스마트한 소비생활이 진행돼서 소비자와 생산자가 더욱 긴밀해지고 예측 가능한 소비를, 소비생활을 하면서 현명한 소비가 이뤄지고 있죠. 새로운 개념, 새로운 유통을 알아갈 때마다 암웨이 사업과 너무나 흡사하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앞으로 제가 이 사업을 해나가는 데에 더 큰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육십 년 전부터 시작한 직접 판매 방식의 암웨이가 현재의 공유경제 그리고 구독경제와 닮아있다고 느끼는 건 저뿐만은 아니죠. 암웨이가 최근 시행하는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어, 정기적으로 내가 원하는 제품이 배송되어 오고, 그래서 그 배송된 제품을 통해서, 어, 체험하고 그리고 혜택도 받아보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는 구독경제의 편의성, 신속성, 다양함의 장점 외에도 암웨이 고유의 소비자 혜택과 또 그의 더 추가적인 혜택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암웨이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예요. 그래서 이 서비스에 대한 것도 여러분 알아두시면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에 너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동영상을 간략하게 준비해 봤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암웨이 제품 구독해보세요. 장바구니에 쏙! 원하는 날에 착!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는 암웨이의 새로운 정기배송 서비스예요. 혜택 하나. 자주 쓰는 제품이 알아서 집 앞까지. 혜택 둘. 나만의 정기배송 장바구니. 변경도 해지도 내 맘대로. 이게 다가 아니에요. 혜택 셋. 바로바로 쓰는 적립금. 에이클릭스 머니는 물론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 고객 전용 상품 혜택까지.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와 함께 쇼핑도 혜택도 달달하게.
저는 세계 최고의 제품을 사용하면서 수입이 될 수 있는 이 기회인 암웨이 사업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암웨이사는 세계적인 생필품 및 건강기능식품, 화장품을 제조하는 회사로 현명한 소비생활의 개념과 건강한 생필품 사용의 기준을 제시하고 현명한 소비생활의 경험을 토대로 애용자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수입을 창출하는 시스템입니다. 먼저 암웨이의 전체적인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 제품의 가격 구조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기존 제품은 원가 이십 퍼센트, 유통마진 광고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런데 암웨이는 원가 비율을 두 배 이상 투입합니다. 그래서 고품질의 제품을 만들죠. 그리고 유통과 광고를 하지 않는 대신 회원가입을 하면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기금화하여 저 같은 사업자, 여러분 같은 소비자에게 캐시백으로 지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웨이의 수익의 원천은 정당합니다.
이 삼십 퍼센트의 캐시백은 이십일 퍼센트와 구 퍼센트로 나뉘는데 이십일 퍼센트 노력에 근거한 수입의 배분이고 구 퍼센트는 남을 성공시킨 대가인 윈윈 보너스입니다. 오늘은 일 차 보너스인 이십일 퍼센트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웨이의 모든 제품에는 피브이와 비브이라는 점수가 붙어 있습니다. 피브이로 구간을 결정하고 그 피브이의 퍼-, 퍼센테이지로 비브이로 어, 캐시백을 지급하는데 지금 보이는 테이블이 피브이의 구간을 결정한 테이블입니다. 이십만 점 삼 퍼센트, 육십만 점 육 퍼센트, 백이십만 점 구 퍼센트, 천만 점 이십일 퍼센트. 그래서 이 점수를 모으는 건데요. 총 점수는 내가 암웨이 제품이 너무 좋아서 사용한 나의 소비 점수와 그리고 제가 제품이 너무 좋아서 알렸겠죠. 같이 써보자. 아, 이 암웨이 제품 너무 좋던데? 라고 알려서 함께 쓴 그들의 점수를 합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제품이 좋아서 많이 알린다면 총 점수가 높아지면서 더 많은 수입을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분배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S를 저라고 두고 나를 여러분이라고 뒀을 때 제가 여러분에게 권해보는 겁니다. 암웨이 치약이 너무 좋아. 같이 써보자. 했더니 여러분들도 치약을 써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너무 좋아서 A와 B에게 각각 알렸어요. 그래서 모두 암웨이 마트에서 각각 이십만 점씩 썼다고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이십만 점은 의무 구매량은 아니고요. 다만 이십만 점부터 캐시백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게 써서 어떻게 수입이 분배되는지를 알아보자 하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S를 중심으로 팔십만 점, 육 퍼센트의 구간에 해당해서 사만 팔천 원이 형성이 됩니다. 나를 중심으로 육십만 점, 육 퍼센트 구간에 해당돼서 삼만 육천 원이 형성이 되고 A와 B도 각각 이십만 점씩 삼 퍼센트 육천 원을 캐시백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나 네트워크 삼만 육천 원 형성된 금액 중에 A와 B 만 이천 원을 뺀 나머지를 나가 가져가게 됩니다. 그리고 S는 사만 팔천 원 형성된 것, 금액 중에 나의 그룹 삼만 육천 원을 뺀 나머지 만 이천 원을 S가 가져가게 됩니다. 어? 이랬더니 약간 갸우뚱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이건 명확히 S는 나에게 한 번 알리는 노력, 나는 A와 B 두 번 알리는 노력을 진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가 생각하는 겁니다. 어? 나에게 사업을 알려준 혹은 제품을 알려준 분이 계셔서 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S를 지워봅니다. S를 지워봤더니 나를 중심으로 한 네트워크 점수 육십만 점에 육 퍼센트 삼만 육천 원이 형성이 되고 A와 B도 각각 육천 원을 가져가면 내, 나가 가져간 캐시백의 금액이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암웨이는 나에게 수-, 사업을 혹은 제품을 알려준 누군가와의 수입과 전혀 무관한 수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누군가 회원가입을 하셔도 내가 암웨이의 일 호 회원이 된 것처럼 사업을 진행하거나 제품을 사용하시면 되겠죠.
어, 정리하면 암웨이는 철저히 노력순입니다. 선착순, 매출순, 회원수가 아니고, 그리고 사업을 소개시켜준 분과의 수입도 전혀 무관합니다. 수입이 확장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혼자 쓰면 삼 퍼센트 육천 원의 캐시백을 받아가지만 너무 제품이 너무 좋아서 같이 써보자 하고 알려보는 겁니다. 친구 세 명 이상에게. 그, 그랬더니 친구 세 명이 어, 제품 좋다 하면서 같이 써보는 겁니다. 가-, 그 친구들도 이십만 피브이를 하면서 같이 써보는 거죠. 그랬더니 내, 나를 중심으로 한 그룹 피비가 백이십만 점이 되고 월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의 캐시백을 받아가게 되죠. 그랬더니 친구들도 어, 야, 수입이 꽤 크다. 어떻게 하면 되는 거니? 어떻게 알려보는 거니? 하고 물어보죠. 그래서 그냥 알리면서 같이 쓰는 거야. 네가 제, 좋아하는 제품을. 그래서 이 친구분들도 친구, 본인들의 친구들에게 알려보는 거죠. 그랬더니 그들도 구 퍼센트의 수입을 가져가게 되고 나를 중심으로 한 수입은 사백만 피브이 십오 퍼센트를 넘어서 월 수입이 칠십에서 백오십만 원 수입까지 진행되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 친구들도 야, 나도 그렇게 알리면서 수입도 되고 괜찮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들도 더 많은 친구들에게 알리고, 그리고 삼 퍼센트 캐시백을 받았던 친구들도 더 많은 친구들에게 아껴, 알려서 그 친구들이 십오 퍼센트의 네트워크까지 성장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나로 중, 나를 중심으로 한 전체 네트워크 점수가 천만 점을 넘어가면서 이백에서 이백오십의 수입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천만 점을 넘어가는 이십일 퍼센트의 수입을 가지게 되면 그거를 실버 프로듀서라고 해서 실버 프로듀서라고 하는데, 그 천만 점의 네트워크를 일 년에 세 번을 유지하게 되면 지피라고 하고, 세 번을 더 유지하게 되면, 그래서 총 여섯 번을 유지하게 되면 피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 년 내내 그런 천만 네트워크를 유지하게 된다면 파운더스 피티라고 하고, 여행 보너스도 주어지고 연 오천에서 칠천만 원의 수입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렇게 내가 먼저 피티가 되어보고 그 경험, 피티를 하면서 한 경험을 토대로 친구 한 명, 두 명, 세 명이 피티가 되게끔 월 이백에서 삼백만 원이 되게끔 도와주게 되면 나는 에메랄드라고 하고 연 팔천에서 일억여 원의 수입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이렇게 세 명의 친구를 도운 경험으로 세 명의 친구를 더 돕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총 여섯 명의 친구를 돕게 되면 다이아몬드라고 해서 일억 오천의 수입을 가지게 됩니다. 음, 그러면 여기서 잠깐 정리를 해보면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잘 배워서, 어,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의 수입을 가지는 실버 프로듀서가 되어보고, 그리고 그 네트워크를 유지하면 골드 프로듀서, 플래티넘이 되고 일 년간 유지하면 파운더스 플래티넘이 됩니다. 이렇게 내가 해, 먼저 해보고 친구 세 명의 친구에게 그런 수입이 될 수 있도록 이백에서 삼백만 원의 수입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에메랄드를 하고, 하고 연 팔천만 원의 수입이 되고요. 그리고 세 명의 친구를 더 도와서 여섯 명의 친구를 돕게 되면 연 일억 오천의 수입이 됩니다. 이 년에서 오 년 걸리고요. 여행 보너스도 주어지게 되죠. 그리고 더 많은 친구들이 이백에서 삼백만 원의 수입을 가져갈 수 있도록 돕게 되면 뭐 새롭게 사귄 친구도 괜찮겠고, 그리고 친구의 친구도 괜찮겠고, 더 많은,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수입을 갖게 되면 나의 그룹이 성장하면서 더 많은 수입이 되게 되는 거죠. 이런 큰 수입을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 수입을 가질 수 있는 첫 번째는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에서 사용하던 생필품을 암웨이마트로 바꿔 써보는 겁니다. 그게 첫 시작이 되는 거죠. 집에 있는 이런 다양한 제품들을 바꾸면서요. 암웨이는 이 년에서 오 년 걸리는 사업이고요. 리스크가 없습니다. 부업으로 진행이 가능하고요. 시스템의 도움을 받아서 함께 같이 진행하면 되죠. 시스템, 네트워크 자산을 만드는 사업이고 재정과 자유의, 재정과 시간의 토탈 프리덤을 가지는 사업입니다. 친구, 가족과 더불어 사-, 성공하는 일이, 일이죠. 여러분, 꿈이 있으신가요? 저는 암웨이 사업을 만나면서 묻어두었던 꿈, 그리고 새롭게 자라나는 꿈들도 함께 꾸고 있습니다. 저에게 사-, 암웨이 사업은 희망이고 제 삶에 대한 저의 도전이고 우리 가정의 미래입니다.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미래에 대한 희망이고요. 매일매일 나 자신과 싸우면서 도전하고 성장해가는, 어, 그런 내 삶에 대한 도전이고, 그리고 저희 가정의 미래에 온전한, 어, 수입이 되는 거죠. 저희 가정은 암웨이를 알기 전과 알고 난 후가 너무 달라진 가정인데, 그래서 제가 느끼는 감동과 가치는 너무 큽니다. 암웨이 안에서 배우고 느끼고 깨닫고, 그리고 암웨이를 하기 위해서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정말 많이 배우고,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고쳐나가야 될 것, 그리고 바르게 생각해야 될 부분들을 고민하게 되면서 아, 진짜 예전과 다른 저의 모습에 저는 많이 감사하고 <laughs> 있습니다. 아마 저를 과거부터 알고 계셨던 분들은 제가 지금의 제 모습에 감사하다는 말이 어떤 말인지 무슨 의미인지 굉장히 공감하실 건데요.
그리고 더 제가 가치롭게 생각하는 건 지금의 모습뿐만 아니라 저와 저희 가정이 앞으로 더 성장해서 발전한 모습이 기대되고 확실하기 때문에 더 많이 감사합니다. 음, 암웨이 안에서 배우는, 배우고 성장하고 그리고 꿈도 키워나갈 수 있어서 이 사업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돈으로부터의 자유할 수 있어서 돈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꿈, 그리고 제 자식과 어, 저희 가족에게 더 많은 혜택을 줄 수 있고, 그리고 제 자식에게는 정말 더 좋은 부모가 될 수 있다는 확신과 저희 부부가 온전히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함께 한 발자씩 전진해 나갈 수 있다는 믿음으로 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더 감사합니다. 혹시나 제가 암웨이를 알기 전에 저의 모습처럼 어떻게 이 삶의 실마리를 풀어가야 될지 음, 방황하고 계시거나 어, 문제의 원인을 못 찾고 어, 헤매고 계시는, 그래서 혼돈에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암웨이 안에서 함께 배우고 성장해서 더 많은 미래를, 더 나은 미래를 꿈꿔보자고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에게 이 사업이 떨리는 기회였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이 사업이 그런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